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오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불편한 신앙생활이란 제목으로 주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불편한 신앙생활이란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믿고 살아가는 그 신앙생활이 참 힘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천국을 믿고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힘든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여러분 악인과 의인이 함께 같은 복을 받는 거 아세요? 악인과 의인이 같이 복을 받고 이 땅에서 악인과 의인이 함께 고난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믿음이 있는 것이 뭔지 잘 모릅니다. 악한 일을 해도 잘 사는 사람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이 많고 선한 일을 했는데도 너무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왜 믿어야 하는지, 믿음이 도대체 뭔지 혼란스럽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이라 할지라도 그 신앙의 연수가 더해갈수록 그리스도인들이 아, 더 뭐가 나은 걸까? 세상 사람들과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게 뭐가 나은 걸까? 고민하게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참 어떻게 다 지나갔는지 코로나가 다 지나가 버렸는데 코로나 같은 그런 전염병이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전염되지 않고 악한 이들에게만 전염됐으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아가려는 자들이 성공하며 잘 됐으면 좋겠는데 바르게 살아가려면 할수록 손해보는 일이 더 많습니다. 이 참 그리스도인으로서 절망되는 부분이 많고 혼란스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믿음을 언제 꺼내들고 세상 가운데 나아가야 하는지 참 어렵습니다. 한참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힘을 다하는데 갑작스럽게 큰 병에 걸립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과연 믿음이 뭔지, 나의 믿음은 무엇인지, 큰 병을 가지고 있을 때 내가 믿음 가지고 어떻게 서고 있는지 혼란스러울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병중에 있는 우리 한 장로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 욥이 인간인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그런 고난을 받고도 참아낼 수가 있을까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욥은 아무래도 천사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교회 신앙생활 열심히 하며 섬기던 장로님의 이 고백의 말을 듣자 하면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알게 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많이 혼란스럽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매우 혼란스럽고 힘이 듭니다. 여러분, 과연 믿음으로 사는 것이 왜 이렇게 혼란스러운지, 왜 이렇게 불편한지, 믿음으로 사는 과정이, 믿음으로 살고 난 다음에 그 믿음의 열매들이 어떠한지, 무엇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건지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하나님의 귀한 뜻을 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천국에 대한 말씀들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천국이 어떠한가, 이렇게 천국을 비유합니다. 이 천국의 마지막 비유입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비유입니다. 우리 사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칠 절 읽습니다. 시작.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아멘. 천국을 그물과 같으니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물은 말씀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물을 친다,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천국은 누가 가는 것인가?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누구에게 임하게 되는가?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런데 그물을 착 쳤더니 그물에는 많은 각종 물고기들이 거기 다 있었다, 이렇게 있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 각종 물고기, 그러니까 여러 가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짝 있는 것과 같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그 자리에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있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도 있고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세부적으로 말하면 그물을 쫙 쳤는데 거기에 각종 물고기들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하나님을 믿을까 말까 하는 사람들도 있고, 하나님을 아직 믿지는 못하겠으나 언젠가는 믿겠지 하는 자들도 있고, 부모님이 믿으니까 그냥 억지로 나와서 앉아있는 자들도 있고, 주변에 엄청난 믿음의 사람들 때문에 그저 눈치 보면서 나와 있는 자들도 있고, 지금은 열심히 믿고 있으나 기독교를 곧 교회를 곧 떠날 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도 있고, 그 중에는 마음이 섭섭해가지고 시험에 들어서 앉아있는 자들도 있고, 각종 물고기들이 각종 하나 이 사람들이 같이 말씀의 자리에 다 있더라는 거예요. 물고기에는 이런 다양한, 그물에는 이런 다양한 물고기들이 다 같이 모여 있습니다. 이 얘기를 말합니다. 말씀이 선포된 자들의 자리에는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지금 있는 겁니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 여러분, 천국에 가려고 가만 지켜보니 불편하다는 거예요. 불편해요. 천국에 갈 수 있는 사, 우리가 다 같이 천국에 갈 수 있는 사람들인지 아닌 사람들도 같이 있는지 하여튼 불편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분명한 사실이 한 가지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물고기가 그물 앞에 쫙 그물 안에 잡혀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그 자리가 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자녀들도 거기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함께 섞여 있다는 얘기예요. 중요한 것은 함께 다 섞여 있어요. 그래서 천국 비유 중에 가라지 비유에도 이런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가라지 비유를 보면 세상에 하나님께서는 좋은 씨앗을 뿌려놨지만 그 마귀가 와가지고 악한 자들, 내 아들들을 같이 그 안에 끼워 놓았다고 말해요. 같이 섞여 있다는 거예요. 불편해, 불편해. 불편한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을 함께 그냥 다 섞어 놓았는가? 딱 구별시켜 놓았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의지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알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분명한 한 가지 사실이 있습니다. 마지막 때까지, 마지막이 이를 때까지 우리는 악한 자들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과 함께 더불어서 같이 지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란스럽죠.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물에는 각종 물고기들이 같이 있는 것과 같다. 그 중에 기억해야 될 한 가지를 먼저 보죠. 그것은 무엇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모든 것의 시작은 그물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곳에서부터 시작된다는 말씀입니다. 아무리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된 곳에 믿지 않는 자와 믿는 자가 함께 있다 할지라도 모든 시작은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의 자리에서 떠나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에게 끝까지 소망이 있을 수 있는 것은 말씀의 자리에 있을 때에만 가능합니다. 아무리 불편한 신앙생활을 해도, 아무리 혼란스러운 신앙생활을 해도 말씀의 자리에서 이런 감정들을 가지고 서 있어야만 합니다. 그 자리에 있어야만 합니다. 아무리 여러분 여러 가지 마음들이 많이 들어도 늘 말씀의 자리에 힘을 다해서 지금처럼 나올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할렐루야. 옆 사람을 인사 한번 해서 잘 나오셨습니다. <laughs> 잘 나오셨습니다. 근데 말씀의 자리에 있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의 자리에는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가 같이 있단 말이죠. 끝까지 섞어놓는 데는 이유가 있단 말이죠. 우리 가정에는, 우리 가정들에는 모든 자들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이 힘듭니다. 참 내 식구 중에 천국 못 갈 자가 있겠는가? 우리 모두가 다 천국 하나님의 자녀들인가? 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일까? 나의 부모, 이 배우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인가? 나의 부모님이 하나님의 자녀일까? 근데 여러분, 이 모든 걱정과 의심과 마음들 가운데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물 바깥에 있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자리에, 하나님의 선포된 말씀의 자리에 같이 있어야 그 다음부터 다른 얘기도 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소망이 있으려면 그물 안에 있어야 됩니다. 우리 많이 그런 얘기들 합니다. 언젠가는 교회 나가겠습니다. 내가 교회 안 나갈 게 아니라 나가긴 나갈 건데 조금 있다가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목사님, 우리 애가 초등학교 때까지는 얼마나 열심히 교회 나갔는지 모릅니다. 그 잠깐 쉬는 거거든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목사님이 저에게 그 교회에 있었던 한 성도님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한 권사님이 계신데 남편이 그렇게 안수 집사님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에게, 목사님, 우리 남편이 안수 집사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기도 중에 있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그 권사님의 남편을 봤더니 그 예배 시간마다 맨 뒤에 앉으셔가지고 오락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게임을. 참, 저래가지고 어떻게 안수 집사님 되겠는가? 근데 여러분, 그래도 소망 있는 건 뭐예요? 어디 나와 앉아서 게임을 해도 하는 거예요? 교회는 나오는 거예요. 교회는 말씀의 자리에 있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가 이르기 전까지 소망의 자리에 서 있으려면 말씀의 자리에 있어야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말씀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면 그런 것조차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함께 교회에 나와도 여러 사람들이 함께 모였기 때문에 불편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편하지만 신앙생활 감당해야 됩니다. 말씀의 자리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물 바깥에서는 어떠한 소망도 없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늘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조금 불편하더라도 늘 주의 전에 나오기를 힘써 지키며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십팔 절에 보니까 그런데 그물에 가득함에, 그런데 나중에는 나누어지는 때가 온다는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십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십팔 절 읽습니다. 시작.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우리 사십구 절 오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아멘. 물고기를 나눌 때가 있다는 거예요. 다 모아놨는데 그 중에서 나눠서 좋은 것은 좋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은 다 내어 버리게 되는 마지막 때가 있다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오는 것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은 마지막 때를 믿습니다. 언젠간 끝이 오리라. 많은 사람들이 마지막 때를 믿지 못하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마지막 때가 아이고 뭐 언제 오리라. 잘 믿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반드시 마지막 때가, 하나님의 때가 곧 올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때를 준비하는 자들입니다.
성경에서 이 얘기를 굉장히 자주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마지막 때가 곧 이른다, 마지막 때가 있을 때는 이런 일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성경의 요한계시록에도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들이 굉장히 자세히 나오며 예수님이 하늘나라 올라가셨다가 다시 이 땅에 내려오신 다음에 마지막 심판의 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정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올라간 그 모습 그대로 다시 내려와서 이 땅에 이 땅을 심판할 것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믿는 자가, 그 믿음을 가진 자가 정말로 믿음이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다 그때를 준비하죠. 마지막 때가 있는 것을 알기 때문에 불편한 신앙생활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가 있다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바꾸어서 말하면 돌아올 사람이 아직 남아있다는 거예요. 돌아올 사람이. 큰 그물 안에 돌아올 사람이 남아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멸망시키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들만 있으면 불편하지 않을 텐데 이 안 믿는 사람들까지 같이 그냥 다 묶어서 섞어놨는가? 여러분, 돌아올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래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는 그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십 장 십육 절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돌아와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돌아와야 될 사람이 지금 당장 주님의 음성을 듣지 못한다 할지라도 곧 돌아올 사람들이 있으니 나는 그들을 인도하여야 된다. 언제가 될 때까지요? 마지막 때가 이를 때까지. 오늘날 새벽에 중부고속도로에서 사중 추돌이 나가지고 완전히 다 그 인생의 마지막을 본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여러분 마지막이 언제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때가 언제입니까? 오늘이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 예배일 수도 있습니다. 힘을 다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높이는 시간 꼭 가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있을 때까지 그 마지막 때 돌아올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불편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지난번에도 한번 나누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에 마지막 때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올 때 마지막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올 때 마지막 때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보시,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겠냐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의 믿음이 영 형편 없다는 겁니다. 너 믿음 가지고, 너가 가지고 있는 믿음 가지고 구원받을 수 있겠는가? 부끄럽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예수님이 왜 하셨는가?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 말씀을 하셨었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는 말씀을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그 말씀을 하실 때 재판관이 여인이 아무리 사소한 것을 간구해도 그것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자기를 귀찮게 하니까 들어준다는 겁니다. 그의 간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왜 그 간구를 들어주는가, 하도 귀찮게 하니까 들어준다는 거예요. 뭐 했더니요? 간구했더니. 간구 때문에 들어주는 것이지 간구가 하나님의 뜻에 합하고 딱 맞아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만큼 인간이 어리석고 이기적이라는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우리의 믿음이 대단하고 끝내줘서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대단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마지막 때가 있습니다. 돌아올 사람이 있습니다. 반드시 돌아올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가 아직 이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해야 됩니다. 이 마지막이 이를 것을 알고 잘 준비해야 됩니다. 믿음을 지키려고 힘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서가, 잘 지킬 수 있어서가 아닙니다. 무엇인가를 잘 할 수 있어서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소망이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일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때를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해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가면 엉망입니다. 계속 죄짓고 계속 의심하고 하나님이 그걸 다 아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면서 그 믿음을 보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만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조금은 부족하지만 곧 돌아올 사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를 계속 늦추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돌아올 사람이 있습니다. 돌아올 사람이. 오늘 저와 여러분이 나의 가정에 돌아올 사람이 있는 것을 기억하고 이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신앙생활에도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불편한 신앙생활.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마지막 때가 있다는 사실을 믿는 자는 날마다 자기 자신의 믿음을 확인해야 됩니다. 내, 내 믿음을 확인해야 됩니다. 마지막 때에 악인과 의인이 함께 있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불편한 진실이기도 합니다. 내 믿음을 자꾸 확인해 봐야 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 맞는가? 아, 내가 하나님 자녀 아니면 어떡할 거예요? 마지막 때가 이를 때까지 나의 믿음을 다시 확인해서 믿음으로 반드시 서야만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버림받은 자라.
스스로 믿음이 있는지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인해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은 내가 믿음이 있는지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내가 정말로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지 확인해야만 합니다. 근데 여러분, 좀 전까지 제가 무슨 말씀을 여러분과 나눈지 아세요? 그 믿음으로 구원받겠는가? 예수님이 마지막에 인자가 올 때 그 믿음으로 믿음을 보겠는가? 여러분, 이 말씀을 잠깐 저와 여러분 나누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겠는가? 그 믿음 가지고. 그런데 또 이번에는 시, 믿음, 나의 믿음을 시험해 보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무슨 뜻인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믿음 안에 있는지를 시험해 보라는 말을 무슨 말을 하기 위해서 했는가? 인간의 약함을 설명하고 하나님의 강함을 말씀하시기 위해서 믿음 안에 있는지 확인해 보아라, 이렇게 말한 겁니다. 불편한 신앙, 신앙생활 때문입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이 굉장히 강할 것 같지만 강하지 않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이 강하기 때문이라, 이것을 말씀하기 위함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있는 자는 반드시 자기가 얼마나 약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하나님께 매달려야 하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나의 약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을 확실히 믿는 자가 믿음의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을 자꾸 확인하라는 뜻은 그 뜻입니다. 나는 나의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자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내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악한 일을 많이 저지르는지요. 나는 약하지만 하나님을, 예수님을 믿기에 예수님의 강함으로 나는 구원의 자리에 섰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냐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내 믿음으로 구원받을 수 있겠습니까? 어제의 모습, 지난날의 모습, 오늘 여기까지 올 때 내 모습과 내 생각을 보면 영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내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지금 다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준다면 나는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됩니다. 그런데 만일 내가 나의 이런 모습조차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이 아뢰한다면 하나님을 나를, 하나님은 나를 구원의 자리에 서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을 확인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마지막 때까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믿음이 견고해질 수 있도록 연습을 계속 시킵니다. 어떻게 해요? 나의 약함이 드러나게, 나의 약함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강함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연습시킵니다. 나는 질그릇이요 하나님이 보배십니다. 이것을 알 수 있도록 연습시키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한 신앙생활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강할 것 같은데 믿음이 있다는 소리는 내가 약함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하시다는 말씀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편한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말씀이 선포된 자리에 함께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는 악한 이들과 의인들이 함께 있습니다. 너무 불편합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의 연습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악한 이들과 함께 있으면서 나의 약함을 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의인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라는 것입니다. 내가 악인을 따라가고 악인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사실을 알라는 것입니다. 내가 악인보다 더 혈기 부릴 때가 있고 내가 악한 이들보다 더 속이는 계략을 짜고 있다는 것을 알라는 겁니다. 철저하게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없이 하나님 의지하지 못하고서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그런 사람이 못 됩니다. 하나님 그걸 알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때까지 우리가 이 신앙의 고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불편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 때까지 악한 사람과 선한 사람이 함께 있으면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불편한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가장 유명하고 가장 부흥했던 네 종류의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한 교회는 뭘 잘하는 교회였냐면 심방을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심방하는 데 힘을 다했습니다. 구체적으로 한 가정 한 가정을 여러 목사님들이 힘을 다해서 부목사님들과 담임 목사님이 전부 다 심방만 했습니다. 그랬더니 교회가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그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있었던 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또 한 교회는 심방이 아니라 성경 공부와 소그룹을 세우는 데 힘을 다했습니다. 얼마나 성경 공부를 철저하게 시켰는지 모든 교우들이 다 나와서 성경 공부를 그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소그룹을 나눠서 계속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교회가 불같이 일어났습니다. 얼마나 불같이 일어났는지 많은 목사님들이 그곳에 가서 성경 공부를 배우러 그렇게 많이 다녔습니다. 또 다른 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 교회는 열린 예배를 드리려고 힘을 다했습니다. 찬양을 하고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기 시작하는데 얼마나 귀하게 만들어내든지요. 찬양이 불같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당시에는 강대상에 드럼은 올라올 수도 없었는데 이제 막 드럼이 올라오고 전자 기타를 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청년들이 불같이 일어났고 수많은 청년들이 선교사와 목회자가 되겠다고 헌신하는 귀한 일들이 마구 일어났습니다. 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교회는, 이 교회에서는요, 말씀 사역이 일어나는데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설교를 하시는데 얼마큼 말씀을 깊이 묵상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시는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저 북한 동포까지 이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며 교회가 크게 부흥했는지요. 천구백구십 년대 기독교의 전성기를 이루면서 성령의 역사로 충만하게 될 때 이 네 개의 교회에 그 부류에 따라서, 그 스타일에 따라서, 종류에 따라서 많이 교회가 부흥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교회들이 다 어떻게 됐겠습니까? 그 마지막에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정말로 기뻐하셨을까요? 심방 중심의 교회, 열린 예배를 하면서 찬양을 했던 교회, 성경 공부하고 소그룹 했던 그 중심으로 했던 교회, 설교 중심으로 서 있었던 교회, 수많은 목회자들이 이 네 교회의 스타일 중에 한 서, 교회를 선택해서 자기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인자가 올 때, 마지막 때 끝까지 살아남아있는 교회, 그 교회가 어떤 교회였을 것 같습니까? 말씀이 선포된 교회의 자리에서 물고기들을 나눌 때 버림받지 않고 남겨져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그런 사람, 그런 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방법에 있지 않습니다. 방법에 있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불편함을 감당하지 못해서 믿음을 잃고 교회가 다 나눠지고 쪼개질 가능성이 너무나 많고 그런 일이 실제로 벌어졌습니다. 불편함을 감당을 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불편하지만 끝까지 하나님 사랑하고 내가 믿음 지킬 때에 나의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나는 약하고 하나님이 강하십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좋은 그릇에 담아놓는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서는 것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신앙생활하는 거 불편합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같이 주님 앞에서 믿음 지키는 삶, 하나님 의지하는 삶, 주변에 여러 가지 이해가지 못할 일들이 터져도 그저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살게 될 때, 말씀이 선포되는 이 자리에 늘 거하게 될 때, 마지막 때에 저 천국에 이르는 귀하고 복된 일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말씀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말씀의 자리에서 주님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 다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 어느 순간에도 말씀의 자리에 있기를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마지막 때가 이를 때까지 다 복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이 땅에서는 온전히 긍정적이며 기쁨과 감사함으로만 살아갈 수 없습니다. 믿음을 지키는 동안 수많은 좌절과 슬픔과 분노와 혈기를 가진 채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말씀을 따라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을 사모하고 그 뜻대로 살고자 하는 믿음의 의지가 필요합니다. 인자가 올 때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갑시다. 이해되지 않는 일, 오래 묵은 나의 상처, 영 풀릴 기미가 보이지 않는 문제들이 내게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 답은 마지막 때에 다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은 구원이요, 그 끝은 소망이며 절대적 천국입니다. 이번 한 주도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마교통 충만하신 은총이 늘 같은 마음으로 믿음 지키며 마지막 때까지 주님 의지하며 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가운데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